안녕하세요. 밴쿠버에서 사남매 육아하며 열심히 암웨이 비즈니스하는 강수아입니다. 좋은 공기만으로도 생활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암웨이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를 통해 좋은 공기청정기를 고르는 기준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명 유지에 있어서 필수적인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음식, 물, 공기가 있는데 만약 이 세 가지가 사라지면 우리는 과연 얼만큼 생명을 유지하면서 버틸 수 있을까요? 음식은 오 주, 물은 오 일, 공기는 약 삼 분 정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살아가다 보면 공기의 존재, 공기의 소중함을 모른 채 살아가게 되는데요. 오늘 공기청정기 강의를 준비하면서 얼마나 공기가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캐나다는 공기도 좋고 물도 좋은데 공기청정기랑 정수기가 꼭 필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간혹 만나게 되는데요. 사실 저는 캐나다도 이제 공기가 안전하고 좋은 곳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매년 여름이면 산불로 인해서 잿빛 하늘에 또 어디선가 타는 냄새, 또 눈이 따갑고 목이 아파서 외출하기 겁날 정도였던 거 기억하시죠? 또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젠 극초미세먼지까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 현대인들은 하루 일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실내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밀폐된 실내 공간에서 생활하다 보면요, 가끔 우리는, 어, 가슴이 답답하고 또 피로를 느끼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미국 환경청은 실내 공기 오염의 심각성과 인체의 위해성에 대한 사람들의 무관심을 경고했어요. 가장 시급히 처리해야 할 환경 문제 중에 하나라고 발표했습니다. 실내 오염물질이 실외 오염물질보다 폐에 전달될 확률은 약 천 배가 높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쯤 되면 와, 정말 우리 집 공기가 실외보다 안전한가? 궁금해지는데요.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연간 기준 공기 오염으로 인한 실내외 사망자 수를 보시면 무려 실내 공기 오염 사망자 수가 사백삼십만 명으로 실외 공기 오염자 사망수보다 훨씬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실내 공기를 오염시키는 주범들은 무엇일까 살펴보니까요. 가스레인지, 가구, 욕실, 담배 연기, 방향제, 원목바닥, 벽지, 장판, 카펫, 소파, 우리 가정에 다 있는 모든 생활용품들에서 오염물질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특히 요즘은 라돈이 심각한 문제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새로 지은 아파트에서 라돈이 기준치의 열 배가 검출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새로 지은 집일수록 또 고층일 경우 라돈의 농도가 더 높다고 하는데요. 또한 새집 증후군, 건축 자재 및 옷, 화장품에서 나오는 포름알데히드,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은 심하면 두통, 또 어지러움, 피로, 권태감, 짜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집에서 애완동물을 키우시거나 또 카페트를 사용할 경우 여러 가지 오염물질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리고 삼십 평 아파트 기준으로 했을 때 가스레인지를 한 시간 사용하면, 어, 요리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면 자동차 두 배의 배기가스량이 나온다고 합니다. 또한 삼십 평 아파트 기준 가스레인지를 한 시간 사용했을 때는 담배 칠십 개비, 즉 약 네 갑 정도의 담배를 피운 것과 같은 건강에 아, 너무나도 안 좋은 유해 물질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 너무 충격적인 결과인 것 같아요. 정말 웬만하면 인덕션이나 전기레인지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발 초미세먼지 때문에 외출할 때마다 신경 쓰이곤 하죠. 그런데 우리 가정의 부엌이 초미세먼지 위험 지역이라는 거 아십니까? 조리할 때 발생하는 각종 유해 물질들이 중국발 스모그보다 더 위험하다는 건데요. 오늘 뉴스플러스에서는 겨울철 밀폐된 실내 초미세먼지 오염 실태와 대책을 다뤄보겠습니다.
요리 연기가 중국발 스모그보다 더 위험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그냥 요리를 정성껏 해준 것 뿐인데요. 이것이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이 될 줄, 와, 정말 너무 <laughs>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자, 그렇다면 실내 공기 중에 또 다른 위험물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미세먼지 많이 들어보셨죠? 미세먼지가 왜 위험할까요? 그냥 단순한 먼지가 아닙니다. 미세먼지에는 각종 중금속과 오염물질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물질 덩어리입니다. 황산염, 질산염 등 오십팔 점 삼 퍼센트, 탄소류와 검댕, 광물 외의 기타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아주 작기 때문에 사람의 폐포까지 깊숙하게 침투할 수 있는데요. 호흡기, 심장질환, 특히 폐의 염증 반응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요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많이 늘고 있죠. 크기가 워낙 미세해서 한번 몸에 들어가면 좀처럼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미세먼지는 모공 속을 뚫고 들어간다고 해요. 각종 피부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뇌졸중 환자들이 많이 늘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미세먼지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또 혈관을 타고 이동하게 되면 치매, 동맥경화증도 유발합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상승할 때마다 기형아 출산 위험이 높아진다는 발표도 있어요. 뱃속에 있는 태아에게 영향이 갈 경우에는 허벅지, 머리 등의 성장이 저하되고 뇌 발달도 저하된다고 합니다. 자궁에 영향이 갈 경우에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태아에게 영양 공급이 잘 안 되는 것은 물론 조산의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의 수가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칠 년 동안 전체적으로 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이 계절이 가을부터 겨울까지 굉장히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서울에서 조사한 내용을 보면 초미세먼지가 주는 영향으로 조기 사망 고령자 수는 갈수록 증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초미세먼지는 무엇일까요? 머리카락 단면을 잘랐을 때, 어, 머리카락 단면의 그 지름이 오십에서 칠십 마이크로미터가 되고요. 미세먼지는 십, 초미세먼지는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이것을 넘어서 극초미세먼지가 생긴다고 하는데요. 극초미세먼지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크기예요. 은밀한 살인자라고 하는 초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간과할 문제가 아니라 평소에 잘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다면 현명한 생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제 실내 공기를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실내 공기를 바꾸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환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밖에 공기가 더럽다고 해서 우리가 환기를 시키지 않으면 신선한 공기가 실내로 유입되지 않아서 더 공기가 안 좋아집니다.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네 시 사이에 하루에 세 번 삼십 분씩 신선한 공기를 유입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큰 먼지를 제거하는 청소 방법이 있는데요. 큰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물 청소, 또 물 걸레질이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종류와 가격의 공기청정기가 나와 있는데요. 좋은 공기청정기를 구매하기 위해서 꼭 체크해 봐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디자인이 좋은 거? 아니면 유명 연예인이 광고한 거? 아니면 가장 저렴한 가격을 기준으로 구매해야 할까요? 자, 공기청정기 선택 기준을 면밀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효과적인 성능으로 공기 중의 유해 물질을 얼마나 많이 제거하는 기능이 있는지, 또 제품을 생산한 각 회사에서 좋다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제삼자 공인기관에서 인증받은 사실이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집진 성능, 어, 이 공기청정기의 가장 좋은 성능은 집진 헤파 필터의 성능인데요. 필터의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도 보셔야 하고요. 아무리 좋아도 경제성이 없으면 구매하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얼마나 편리성이 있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또 공기정화 방식별 분류를 보시면요. 공기정화 방식이 미립자 제거 방식과 악취 제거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기계식과 흡착식 방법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선택 기준을 살펴보니까 딱 암웨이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가 정답이네요. 엣모스피어 스카이는, 어, 미세먼지 미립자 제거에 뛰어난 기계식과 악취 제거를 위해 숯을 통한 흡착식 방식이 완벽하게 합쳐진 공기청정기입니다. 또 압도적인 성능과 검증된 신뢰로 좋은 공기의 기준을 더 높여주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의 특징을 먼저 요약해봤는데요. 약 이십 평 정도의 넓은 사용 면적이 가능합니다. 초강력 탈취 필터 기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구십사 퍼센트의 유해가스 제거율을 자랑합니다. 초정밀 헤파 필터가 구십구 점 구구의 유해물질도 제거합니다. 그리고 유럽 알레르기 재단과 영국 알레르기 재단의 인정을 받아서 열아홉 개 전 항목과 백이 개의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있고요. 또 아함이라고 하는 미국 가전자협회 씨에이디알 기관에서 우수 정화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에너지스타 등급을 받아서 소비 전력 효율이 정말 좋습니다. 더 혁신적으로 한 발 더 나간, 어, 테크놀로지로 분당 미세먼지를 적외선으로 센서해 주는데요. 일 분당 천이백 회를 측정해 준다고 합니다. 또 독일 기술 모터 하우징 기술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엣모스피어 스카이의 공기순환 시스템을 살펴볼게요. 크게 세 가지 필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pre-filter인데요. 머리카락이나 큰 먼지들, 특히 요즘은 애완동물들 많이 키우잖아요. 동물 털들을 효과적으로 걸러주고 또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큰 먼지들이 많이 끼고 더러워졌다 하면은 샤워기로 물을 분사하시면서 세척하시면 돼요. 저희 집에서 이제 공기청정기를 사용한 지 약 이틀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벌써 pre-filter에 눈에도 확연하게 보이는 먼지들이 껴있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이 많아서 또 이렇게 활동량도 많고 먼지도 많이 일으키고 해서인 것 같았는데요. 눈에 보이는 먼지들이 많이 껴있을 경우에 정기적으로 세척해 주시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집진 헤파 필터입니다. 공기청정기의 능력은 바로 이 헤파 필터의 능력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세 번째로는 탈취 필터입니다. 그리고 모터 성능이 좋아야 멀리 있는 미세먼지들을 강력하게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완벽한 세 가지 필터와 모터 기능이 결합한 공기순환 시스템이 있는 거죠.
엣모스피어 스카이랩 헤파 필터.
엣모스피어 스카이 헤파 필터는 약 구 점 육 미터 길이의 필터가 이 작은 공간에 촘촘히 겹쳐 있습니다. 더불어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의 입자까지 거를 수 있도록 설계했죠. 초미세먼지 기준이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인 점을 감안한다면 초미세먼지보다 무려 천 배나 작은 입자까지 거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더 쉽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기 있는 이 직경 이 미터 대형 공이 초미세먼지라면 엣모스피어 스카이는 직경 이 밀리미터의 쌀알 크기도 걸러줍니다. 천 배의 직경 차이 느껴지시나요? 이처럼 기존 엣모스피어 대비 세 배 이상 더 세밀해진 헤파 필터 성능으로 더 작은 오염물질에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성능 헤파 필터 영상을 보셨는데요. 엣모스피어 스카이 헤파 필터는 초미세먼지 기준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보다 천 배 이상 적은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입자까지 잡아내도록 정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헤파 필터 교체할 때 촬영한 before after 사진입니다. 굉장히 작고 미세한 먼지가 촘촘하게 껴있는 거 보이시죠? 만약에 집진 헤파 필터 엣모스피어 공기청정기가 없었다면 어, 이거 다 들이마시고 정말 이 폐에 무리가 되었을 거라 생각하니 너무너무 다행이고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초강력 탈취 필터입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 탈취 필터에는 고도로 활성화된 코코넛 탄소 알갱이를 사용했습니다. 탄소 알갱이 표면이 다양한 냄새와 화학물질을 흡착해 탈취하기 때문에 탈취 성능에 있어 탄소 알갱이의 표면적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엣모스피어 스카이의 탈취 필터에 사용된 탄소 알갱이의 표면적은 얼마나 될까요? 엣모스피어 스카이 탈취 필터에 사용된 활성탄소의 총 중량은 약 천삼백십오 그램이며 일 그램당 처리된 탄소 표면적은 천백오십 제곱미터이므로 탈취 필터 내 활성탄소의 표면적은 총 백오십일만 이천이백오십 제곱미터, 길이 백오 미터, 폭 칠십 미터, 축구장으로 치면 축구장 이백다섯 개의 면적과도 같은 넓이입니다. 이 놀라운 표면적을 가진 탈취 필터 엣모스피어 스카이 성능의 또 하나의 비밀입니다.
평균 구십사 퍼센트 유해가스 제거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세트산 구십육 퍼센트, 암모니아 구십사 퍼센트, 아세트알데하이드 구십 퍼센트, 톨루엔, 폼알데하이드를 깔끔하게 걸러주며 평균 유해가스 제거율 구십사 퍼센트를 걸러주는 정말 고맙고 자랑스러운 공기청정기입니다. 영상에서 탈취 필터 표면적 사이즈가 정말 실감이 나시나요? 축구장 한 개도 정말 큰 사이즈인데요. 그런 축구장 이백오 개를 연결한 표면적에 달하는 아주 촘촘한 탄소 알갱이가 있기 때문에 안 좋은 유해가스를 구십사 퍼센트까지 잘 걸러줄 수 있는 겁니다.
미국 가정용 가전협회 씨에이디알 기관에서 어, 인정한 우수 정화력을 또 자랑하고 있는데요. 일정한 시간에 얼마나 많은 공기를 청정해낼 수 있는지의 그 능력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일 분당 팔 점 오 세제곱미터를 정화합니다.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면 약 이십 평 사이즈의 공간의 공기가 많이 정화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일 분당 이 리터 생수병을 사천이백오십 개 정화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일 초 동안 이 리터의 생수병을 칠십 개 정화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와, 정말 기술력이 아주 우수한 공기청정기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삼자 인증기관에서 검증을 받아야 해요. 영국 알레르기 재단에서 열아홉 가지 전 항목 그리고 백이 가지 알레르기 유해 물질을 감소한다라는 인증을 받았는데요. 추가적으로 유럽 알레르기 재단의 인증도 획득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사실만 봐도 엣모스피어 스카이 신뢰도가 정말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영국 알레르기 재단 알러지 유케이 닷 오알지 웹사이트를 보시면 이 열아홉 가지 전 항목 그리고 백이 가지 알레르기 유해 물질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인증 확인하는 방법도 이렇게, 어, 직접 해보실 수 있어요. 단계별로 넘어갈 때, 어, 유일하게 열아홉 가지 전 항목을 다 걸러준다고 인정받은 공기청정기는 유일하게 엣모스피어 스카이뿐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웹사이트에 접속하셔서요. 전 항목이 얼만큼 걸러지는지를 직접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영국 알레르기 재단 홈페이지에서는 인증 항목별 제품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열아홉 가지 항목을 하나하나 필터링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항목까지 살아남은 단 하나의 브랜드 확인해 보실까요? 영국 알레르기 재단 열아홉 가지 전 항목, 백두 가지 알레르기 유발물질 감소 성능을 인증받은 브랜드, 바로 엣모스피어 스카이입니다.
그리고 사용자를 생각한 스마트 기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 야간 모드입니다. 야간 모드를 누르면 야간 모드 램프 외에 모니터의 불빛이 꺼지고 풍량이, 어, 삼 단 이하로 자동 조절이 돼요. 두 번째로는 magnetic easy cover 기능입니다. 전면 커버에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서 한 손으로도 전면 커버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corner edge safe lock 기능입니다. 탈취 필터 하단에 코너 엣지가 있어서 교체 방향을 알려주고 집진 헤파 필터에는 safe lock이 있어서 교체 시 더 편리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빌리티 휠 기능인데요. 본체 후면 하단에 작은 바퀴가 있어요. 본체 상단 뒤편에 손잡이를 잡고 살짝 뉘어서 끌어주면 뭐 거실에서 주방으로 또는 거실에서 방으로 이동이 아주 편리합니다.
직접 사용해 보니까 작은 부분까지도 사용자의 입장에서 세심하게 생각한, 어, 이 스마트 기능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자, 그리고 커넥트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서요. 이, 어, 스마트폰과 연동을 해서 실내외 공기의 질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외출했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스마트폰으로 미리 공기청정기를 켜실 수도 있고 또 밖에서도 공기청정기를 끄실 수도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리모컨처럼 스마트폰으로, 어, 모드나 풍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공기가 언제 나쁜지, 언제 공기청정기를 더 가동시켜야 하는지 이제 실내 공기질 이력 관리를 통해서 체크하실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스마트폰으로 리모컨처럼 밖에서도 다른 공간에서도 모든 기능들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의 성능은 커넥트 앱으로 극대화됩니다. 외부에서도 언제든 실시간으로 공기질을 체크할 수 있고 엣모스피어 스카이를 앱으로 작동시켜 실내 공기를 정화할 수 있으며 필터의 수명을 모니터링해 필터 교체 시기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실내 공기질 이력 조회뿐만 아니라 실외 공기질 체크는 물론 멀티 유저 기능으로 엣모스피어 스카이 한 대에 여러 명의 사용자 연결이 가능해 가족 모두가 스마트폰으로 엣모스피어 스카이를 관리 및 제어할 수 있고 앱 사용이 어려운 멀리 계신 부모님 댁의 엣모스피어 스카이도 원격 제어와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강의를 준비하면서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의 가격은 정말 착하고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요즘은 좋은 최신형 핸드폰들도 사실 이백만 원이 넘기도 하잖아요. 샤넬, 어, 같은 그런 명품 가방들 가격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시중에 파는 안마의자도 가격이 뭐 삼천 불에서 육천 불 정도까지 한다고 제가 들었었던 것 같아요. 또 여름 한철만 사용하는 고가의 에어컨들도 있어요. 사실 이 모든 것들에 비하면 엣모스피어 스카이는 일 년에, 어, 삼백육십오 일 동안 온 가족이 좋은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으로, 어, 절대 비싸다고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가격은 회원가 tax 포함 이천칠십일 불 육십이 센트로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피비는 오백삼십일 점 삼칠, 비브이는 천팔백이십칠 점 구십입니다.
혹시 지금 댁에 아토피와 비염이 있는 가족이 있다면, 특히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나 겨울이 되면 더더욱 힘들어하는 아이들 또 가족이 있다면 이제는 실내 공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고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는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를 추천해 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